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하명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발로란트 대회를 보고 왔습니다. 일단 다들 출전하신 분들 실력이 이야 장난 아닙니다. 근데 거기서 나온 요원들을 보니까 세이지, 오멘, 사이퍼 등등등등 여러가지 요원들이 있었지만 저는 그 중에서 레이즈에 딱 꽂혔습니다. 이게 레이즈가 생각보다 인기가 많은 요원이라서 픽을 빠르게 해야 됩니다. 자, 게임 찾았습니다. 자, 빠르게 픽해야 돼요. 개인적으로 레이즈가 가장 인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아 진짜. 아니 왜 클릭이 안돼? 나 클릭을 했는데. 아 레이즈 뺏겼습니다. 자, 이번 판은 넘어가고 다음 판에 레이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집중했어요. 완전 초집중 상태. 자, 자 레이즈 레이즈 레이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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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레이즈 픽 했습니다. 와, 레이즈 웃는 것봐. 이게 바로 인기 있는 요원의 여유라는 건가? 아니 근데 적당히 웃어야지. 계속 실실 쪼개네. 사람 화나게. 자, 일단 무기는 쇼티. 오케이, 소바 컷. 자, 아이고! 아, 이거 쇼티가 좀 이상했네. 아, 이거 제 총이 약간 기계 결함이 있었어요. 불량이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총이 안 나갔어요. 아, 이게 진짜 제가 반응 속도가 느렸던 게 절대 아닙니다. 자, 피닉스 컷! 자, 일단 황금총기 먹었습니다. 아, 안 돼. 나의 엄청난 실력을 아직 뽐내지 못했다고. 이겨야만 해. 이겨야만 한다고. 어, 뭐야. 자, 오케이. 레이즈 컷! 아, 안 돼! 아직 제 몸이 덜 풀렸던 것 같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멋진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오늘 엄청 못합니다. 자, 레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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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즈. 아니, 왜 나는 이거 클릭을 하는데 클릭이 안 되냐고! 아, 레이즈 안 해. 아, 때려쳐. 아니, 선택 확정을 몇 번을 누르는데 확정이 안 돼요. 아, 진짜 너무 속상하네. 아, 나 레이즈 안 할 거야. 나 이제, 나, 나 그냥 피닉스 계속 할래요. 그래, 레이즈하고 나는 운명이 아니었던 거야. 레이즈님, 제 몫까지 열심히 해주세요. 제가 뒤에서 열심히 서포트 해드릴게요. 같이 가, 레이즈님. 자, 섬광 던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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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세 명이. 와, 어디가. 오케이. 감히 멀쩡히 구슬을 먹고 살아 돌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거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니 근데 나 역습 썼는데 왜 또 적이 없어? 오, 오케이. 오, 나이스. 레이즈야, 인사해줘. 무시하냐? 야, 무시하냐고. 너는 죽을 거야. 낄낄낄낄낄낄. 레이즈 죽었군. 오케이, 컷. 자, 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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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트. 와우, 탄 퍼짐 엄청나. 어, 제발, 제발. 오케이, 레이즈는 잘랐어요. 와, 상대 제트와 일 대일. 어, 뭐야? 야, 스파이크 해체했다고? 야! 야, 이, 야, 이, 아니, 아니, 아니! 미안해요. 미안해, 레이즈야. 미안해. 내가 미안해. 자, 왼쪽에서 피닉스 옵니다. 오케이, 컷! 자, 역세 쓰고 출발! 오멘 컷! 레이즈 어딨어? 레이즈, 레이즈 위에 있네. 얼굴을 보여봐, 얼굴을 보여봐. 나이스! 얘들아, 나의 실수를 만회했어. 잘했지? 칭찬해줘. 아, 피닉스 잘한다고 칭찬받았습니다. 오케이, 와, 봤어요? 이런 속담이 있죠. 칭찬은 피닉스도 춤추게 한다. 자, 상대 오멘 한 명 남았습니다. 오멘 왼쪽에 있대요. 아, 오케이. 우리 팀 너무 잘한다. 나이스, 승리! 자, 게임 엠브이피도 먹었습니다. 오늘을 통해 저는 하나 배운 게 있습니다. 그냥 피닉스만 하자. 끝!